족장에 삿가 쓰고 당나성천리.
자, 링콜 변압기 왔습니다. 이백이십에 백십 볼트, 이백이십에 백십 볼트 왔습니다. 이걸 뜯어서 한번 스폰 용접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킬로그램, 용량 이 킬로그램짜리 한일 종합전기 거의 칠만 원 돈, 칠만 원 주고 샀습니다. 이걸로. 자, 왔습니다. 뜯어서 한번 스폰 용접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선야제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링코, 링코어로 스폰 용접기, 스폰 용접기를 다른 분들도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한 나머지 링코어로 스폰 용접기, 배터리 같은 거, 그, 저, 집어등 같은 거 만들라 그러면, 파워 뱅크 만들라 그러면 스폰 용접기가 필요하거든요. 인터넷에서 저 샀는데 좀 약하고 점화하면 안 들고 해서, 어, 인터넷에 보니까 다들 음, 저 스폰 용접기를 만들어 쓰더라고요. 그래서 좀 만들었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저 링코 변압기, 변압기 하나 사서 안에 보면 링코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칠만 원 주고 이거 샀는데요. 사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음, 하이, 그 빼, 빼놓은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보여, 보시고요. 그리고 링코어를 뺐어요. 빼서 이렇게 뺐거든요. 링코어 빼서 이렇게 선을, 전선을 이렇게 감았어요. 십십 기아, 십십 기아 되는 거 갖다가 감았습니다. 이렇게 감아서 음, 이렇게 감았는데 저 나름대로 이렇게 전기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어떻게 전기가 나올 거냐. 이러다가 그냥 감았는데, 그래서 다른 분들도 이렇게 했길래 이해가 안 돼서 저도 한번, 어, 한번 해봤습니다. 해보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전압이 다른 분들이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래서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박스에는 입력이 이백이십이고 출력이 백십이라는데 여기서는 백십에 이백이십이 그렇게 써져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그래도 콘센트도 일 차가 백십 같고 이 차가 이백이십 같아요. 확실한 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테이프가 붙어서 있구나. 라벨이 붙어 있어서 안 떨어지는군요. 링코일. 어우, 링코일 엄청 크네요. 이게, 이게 백 볼트고, 이, 이거랑 밑에 이거랑 이거랑 이백이십 같습니다. 그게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하고 여기 얘랑 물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얘를 빼고 얘는 그냥 콤마 시켜놓고요. 이게 백십 볼트에서 이백이십이거든요. 출력이. 입력이 백십, 출력이 이백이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걸 얘랑 얘랑 얘가 이백이십입니다. 얘는 백 볼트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여기 감아놓은 게 두 개 다 틀어놓은 게 백 볼트, 백십 볼트용입니다. 백십 볼트 두 개 여기 나온 게 아래쪽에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기가 이백이십용입니다. 그리고 씨씨에이입니다. 씨씨에이. 제 용량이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수지형이, 수지형이 씨씨에이인가? 동이 아닌가? 어쨌든 제 용량만 나오면 되겠죠. 구리인 줄 알았는데 알루미늄 씨씨에이입니다. 씨씨에이.
C, 씨씨에이, 씨씨에이로 됐더라고요. 남들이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전기가 나올란지. 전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대로 나오는지. 왜 안 나오지? 오 점, 오 점 삼, 오 점 사 그 정도 나오네요. 약한 건가? 전압이 이렇게 나오죠. 나온대요. 이렇게 오 점 사공, 오 점 사구, 전압, 전압이 오 점 사공. 약하게 나오는 건가? 한번 어쨌든 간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